네, 미국 대선 결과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개표도 아직 진행 중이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사실상 불복 입장을 밝혔습니다. 미 대선 상황, 오늘은 우정엽 세종연구소 미국 연구센터장 그리고 최영일 시사평론가와 이 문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지금도 이제 개표가 한창 진행 중인데 상황이 계속해서 조금씩 조금씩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래도 바이든이 우세하다라는 이것만은 바뀌질 않았죠.
어제 이 시간하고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선거인단 확보는 씨엔엔 기준으로는 어제 그대로예요. 바이든 이백오십삼 명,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이백십사 명.
네. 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약간 차이가 있는 게 구글 트렌드에서는 애리조나 열한 명을 바이든에 포함시켜서 이백육십사 명, 여섯 명만 얻으면 여섯 명이 딱 네바다주가 지금 개표 중인데요.
네. 네.
네바다가 바이든에게 넘어가면 그냥 매직 넘버 이백칠십이 달성이 되는 겁니다. 근데 그 외에도 지금 나머지 경합주는 트럼프 대통령이 아직은 유리합니다.
음.
어제와 같은 상황인데 펜실베니아 또 이제 그 남아있는 두 곳이 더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오히려 자신의 승리를 굳히는 중이 아니라 바이든 후보가 바짝 따라붙고 여차하면 역전할 가능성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어제에 비해서 전체적인 선거인단 수는 그대로지만 개표가 끝나야 알 수 있겠습니다만 트럼프 대통령은 오히려 추격을 당하고 있고 쫓기고 있는 상황이 됐다.
음. 음.
그리고 사실상 이것을 뒤집기는 어려워 보인다는 게 오늘 상황입니다.
아마 아, 조금 전에 네바다가 네 석이라고 그랬는데 아마 여섯 석,
여섯 석.
네바다 여섯
예.
여섯 석, 어, 여섯 석일 거고요.
석. 네, 네바다가 여섯 석이니까 만약 이백육십사 석이 확보됐다고 전제하면 이백칠십 석이 되는 거죠.
네. 음. 자, 지금 그 경합주로 분류된 곳을 보면 애리조나주 같은 경우는 지금 더 격차가 지금 벌어지고 있고요.
음.
조지아주는 이 앞서까지 트럼프가 지금 앞서고 있었다고 했는데 조금 전, 어, 한 시간 전 결과를 봤더니 격차가 영 퍼센트 포인트로 완전히 붙어버렸더라고요.
동, 동률. 네.
표차는 한 천칠백 표 완전히 붙였다라고 그러고 지금 상황이 이렇게 계속, 계속 가다 보면 뭐 어차피 어제도 똑같은 예상을 했습니다만 경합주는 상당수가 조 바이든으로 갈 가능성이 높지 않나요?
음.
지금 이제 조지아주 같은 경우에는 제가 들어오기 이전에 확인을 해보니까 천이백육십칠 표를 현재 트럼프 후보가 앞서고 있는데요.
음.
네.
어, 지금 남아있는 어, 카운티들을 이제 보고 그 카운티에서 얼마나 남았나 이런 것들을 보니까 현재와 같이 그 남아있는 우편 투표들의 비율이 바이든 후보에게 유리하게 간다면 어, 산술적으로 바이든 후보가 조지아주를 가져갈 확률이 지금 높아 보이는 어,
음.
네.
상황입니다.
그러면
음.
애리조나 가고 네바다 가도 상황이 끝나는 거고요.
그렇죠.
그리고 뭐 펜실베니아가 넘어가든 아니면 어 지금 조지아주 같은 경우가 넘어가든 뭐가 되든지 간에 현 상황에서는 바이든이 된다고 보는 게
그러니까
음.
맞겠죠.
바이든 후보가 당선이 될 방, 가지, 방법의 수가, 경우의 수가 훨씬 많은 것이죠.
그렇죠.
트럼프 대통령의 경우는 정말 다 이겨야 되는 한 가지 경우의 수만 있는 것이고,
그렇죠.
음.
바이든 후보는 여러 가지 조합을 통해서 어, 지금 남아, 개표가 남아있는 곳들 중에 어, 몇 개는 잃어도 어, 몇 개만 어, 승리하면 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네.
그러면 이런 경우는 어떻습니까? 자, 다른 데에서 바이든이 이기지를 못하고 못하는 상황에서 펜실베니아가 주요 이제 경합지로 봤을 때 현 상황으로 봤을 때 펜실베니아를 어, 바이든이 아니라 트럼프가 가져갈 확률을 현 상황으로 봤을 때는 좀 있다고 보십니까?
음.
어떻게 보세요?
어, 지금까지의 개표 상황으로는 어, 트럼프 대통령이 앞서고 있는 것이죠.
네.
근데 이제 아까
남은 게 우편 투표가 또 남았다고 들어서요.
네, 네. 특히 이제 필라델피아 지역이나 아, 필라델피아 카운티나 델라웨어 카운티처럼 어, 펜실베니아 주 안에서 인구가 많은 어, 민주당 우세 지역의 우편 투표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음.
네.
그래서 현재 개표 상황으로는 바이든 후보가 뒤지고 있지만 이 후보, 어, 이 남은 투표들이 다 개표가 되면 바이든 후보가 이길 수 있다는 예측은 그래서 나오는 겁니다.
음. 네.
음. 그런데 지금 어 뭐 펜실베니아도 그렇고 우편 투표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 우편 투표 용지가 지금 제때 도착하지 못하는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
음. 네, 네.
그래서 빨리 좀 붙여달라, 막 이런 거 막 독촉하고 있다는 소식도 있어요.
네네네. 그러니까 연방 법원에서는 지금 이 중차대한 대통령 선거가 있으니 자, 오늘 밤 안에 이 각 선거구로, 주마다 선거구로 우편 투표가 배분되게 좀 긴급 배송을 해달라고 요청을 했어요.
네.
그런데 문제는 일을 하지 않았어요. 연방 우편 쪽에서 결국 국장이 자, 시간 됐으니까 다 퇴근해. 퇴근시켜버리고 이 긴급 배송을 하지 않았어요.
음.
여기에 대해서 책임을 묻겠다라는 또 연방 법원의 입장이 나옵니다.
음.
그러면서 법정에 서서 진술하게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압력을 넣는데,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지금 현재 연방국의 그 국장이 친트럼프 성향의 인물입니다.
네.
그래서 이미 우편투표의 문제, 문제를 알면서도 전국적으로 엄청난 양의 물량이 늘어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조직도 줄이고 인력도 줄이고 근무도, 예, 근무도 단축시켰어요.
오히려 늘렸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황에서 어찌 보면은 연방법원이 뭐라고 하든지 나, 우리는 그냥 규칙대로 한다. 그리고 따르지 않는 상황이라 어쩌면 제가 보기에는 이것은 이제 국가 행정 업무에 대한 업무 방해죄로 나중에 혹시라도 문제가 좀 심각해질 경우에는 이 법원에서 어떤 뭐 출석 명령을 내릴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음. 근데 트럼프는 지금 뭐 전세가 지금 기울어진 상황에서 각종 그 보도에서도 본인이 지금 몰리고 있다 보니까 자, 이 상황, 현재 상황 이거 사기다라는 주장 계속하면서 이거 트럼, 저 트위터에 계속 글을 올리고 있는데 이거 지금 다 다시 닫히고 있다고 그래요?
네. 네. 아. 예. 네, 그렇죠. 지금 닫히고 있는 자체는 이제 이 에스엔에스 업체들에서 확인할 수 없습니다.
어.
확인할 수 없는 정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직 대통령이 날리고 있는 트위터, 트위터 대통령이라고도 불렸던 트럼프의 현재 선거 관련 트윗들을 막고 블라인드 처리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근데 내용을 보면 심각하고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 어느 지역에서 부정투표가 발견됐다. 어느 지역은 우리 참관인이 없는데 개표를 하고 있다. 문제가 있다. 그러니까 계속 어찌 보면 이 대통령이 현장 상황을 다 보고 있을 수 없으니까 지지자들의 에스엔에스에서 공개적으로 날아다니는 제보, 단 확인되지 않은 것들을 리트윗하면서 사기다, 훔쳐가고 있다, 문제가 심각하다, 그리고 저는 더 가장 위험한 발언은 지지자들이 나서달라라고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요소 요소 이 군대에서 격돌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폭력 사태, 방화, 경찰이 뭐 주방위군이 막고 있고 이게 지지자를 좀 선동하는 메시지가 될 수 있어서 상당히 좀 아슬아슬한 대목입니다.
네. 혼란을 또 부채질을 할 수가 있다. 음. 자, 트럼프 대통령 여전히 지금의 상황은 불법 투표다라는 말을 거듭해서 오늘도 또 말을 했다고 하고요.
네.
자, 연방 대법원에 또 가져갈 수 있다라는 말 내놨습니다. 영상 보고서 계속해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If you count the illegal votes, they can try to steal the election from us. If you count the votes that came in late, and it makes people corrupt even if they aren't in by election day, and they weren't. Votes are coming in after election day. And uh, they had a ruling already that you have to have the votes in by election day. To the best of my knowledge, votes should be in by election day. And uh, they didn't do that. Corruption and fraud going on. That's why they mailed out tens of millions of any identification whatsoever.
아, 자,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연방 대법원으로 이걸 이제 문제를 끌고 가게 되면 내년 일월로 예정돼 있는 새 정부 출범, 이것도 혹시나 차질을 빚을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까?
음. 음.
아마 내년 일월 이십일에 대통령이 취임하도록 되어 있는 그 헌법을 어겨가는 상황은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근데 뭐 제가 요즘 이렇게 방송하면서 이런 말씀을 드리니까 저도 뭐 원래 알고 있었던 것처럼 뭐들 보시는데 사실 이게 미국 역사 백사십 년, 이 선거 역사 백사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없었던 일이기 때문에 심지어 미국에서조차 이러한 규정의 모호성에 대해서 지금 많이들 헷갈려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이제 다만 십이월 십사일에 이제 선거인단들이 각 주에서 선출된 선거인단들이 투표를 하고 그것을 이제 일월 달에 개표를 하도록 되어 있는데 지난 이천 년의 경우를 플로리다주 재개표 검표를 보더라도 대법원이 십이월 십이일 어, 그때 이 선거인단 확정 이틀 전에 결론을 내줬거든요.
네. 음.
음.
근데 이제 그때도 이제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플로리다 주 내부에서는 어, 만약에 대법원 판결이 시한 내에 안 나올 경우 플로리다 주 자체에서 선거인단을 확정 지으려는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음.
물론 그때 이제 하나의 문제점, 플로리다 주 그때 주지사가 어, 부시 후보의 동생이었고 주의회도 공화당이 장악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 대법원의 판결이 아닌 각 주, 주별로 그런 행동을 하게 될 경우 좀 정치적인 저항은 있을 수 있었겠죠.
음.
네.
근데 지금 이러한 소송이 나오고 있는 어, 이런 주들을 보면 대부분 좀 의회는 공화당이 장악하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과연 트럼프 대통령이 그 정도까지 생각을 하는 것인지, 만약에 소송이 인용된다고 한다면 어, 아직까지는 소송이 인용될 만한 어, 그러한 증거는 없어 보이지만 만약에 인용된다고 한다면 어, 대법원에서는 십이월 십사일 이전에는 그것을 마무리하고 각 주에서 선거인단을 선정하도록 하는 절차를 겪, 어, 진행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왜 저런, 우리들이 보기엔 좀 무리수인데 왜 저런 걸 자꾸 저렇게 어, 반복하고 있는 걸까요?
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지금까지 보고 알아온 트럼프 대통령의 캐릭터 자체가 아주 강력한 뭐 권력 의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러리라는 암시는 계속 해왔죠.
음. 네.
그런데 결국 저렇게 하는, 그러니까 미국 전문가들이 보기에 다 최악의 시나리오를 결국은 실행하고 있다 이렇게 개탄을 하고 있지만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이 돼보면 지금 상당한 궁지에 몰려 있습니다.
음.
지난 선거에서 이길 때, 대통령으로 등극할 때 그때부터 이 가족 소유의 기업인 트럼프 그룹에서 이 트럼프 관련 스캔들을 입막음하기 위해서 이 금품을 제공했다라는 이제 의혹부터 최근에 문제는 뭐냐면 탈세 의혹 있잖아요. 세금을 제대로 내지 않았다. 세금 증명을 맨해튼 이 지법이 내라 그랬는데 제출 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통령의 법적 지위로 개인에 대한 의혹을 지금까지 다 막고 있거든요.
네.
만약에 이번에 낙마해서 재선이 되지 못하고 대통령에서 내려오게 되면 일반 시민이 되는 것이죠. 전직 대통령이지만 엄청난 수사를 감당해야 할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
아, 그런 것 때문에.
아마 예, 이런 것 때문에라도 더 현직을 유지하기 위해서 더 급박한 음. 생존의 이유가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추정도 나옵니다.
자, 뭐 전 세계 언론들이 지금 바이든으로 상황이 기울었다고들 전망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바이든 후보는 외교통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나라에 여러 차례 다녀갔던 인물인데요. 자, 그동안 한국 방문을 했을 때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저희들이 영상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년 전인 이천일 년 당시 미 상원 외교위원장 자격으로 한국을 찾은 바이든, 어, 김대중 대통령을 접견하면서 햇볕 정책에 대한 지지 의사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팔십삼 년부터 사 년 그 미국 망명하고 이럴 때 그때도 한국 우리 민주주의를 위해서 많은 성원을 어, 해주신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어, 저의 햇볕 정책을 일관되게 지지해 주시고 우리 한반도 문제의 해결에 강한 의욕을 가지고 오신 것을 잘 알고 감사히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엔 부통령 자격으로 한국을 방문해서 당시 오바마 행정부의 아시아태평양 전략에 한국의 적극적인 동참을 주문하기도 했습니다.
It is my profound respect for the people of the Republic of Korea, my profound respect for what you have accomplished in the last sixty years.
네, 오바마 대통령이 아시아태평양 재균형 정책에 의심의 여지가 없어야 한다. 미국의 반대편에서 베팅하는 건 좋은 베팅이 아니다. 미국은 계속 한국에 베팅할 것이다. 이천십삼 년에 저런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 우정엽 센터장님, 이제 과연 바이든이 북한 문제를 관련해서 어떻게 이 문제를 풀어갈까? 사실 우리 국민들은 관심이 제일 큰 부분이 거기잖아요. 근데 그동안 많은 전망들에 의하면은 음. 트럼프는 워낙에 이제 본인 캐릭터가 강하다 보니까 top-down 방식으로 내가 문제 해결하겠어 이렇게 나서는 성격인데, 바이든은 그런 방식이 아니라 먼저 비핵화를 해. 그 다음에 우리가 경제협력 해줄게. 이렇게 해서 이 전보다 상황이 좋아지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들이 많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뭐 지금의 상황보다 바이든 후보가 대통령이 됐, 어, 됐다고 해서 어, 더 나빠진다라고 이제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천십팔 년 싱가포르 때부터 이천십구 년 하노이 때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과 아, 지금의 바이든 후보를 비교하면 바이든 후보가 보다 북한이 무언가를 선제적으로 해야 된다는 점을 주장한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천십구 년 하노이 회담이 결렬되고 지금 거의 뭐 이 년이 가까이 음. 돼가고 있는 상황에서는 어, 트럼프 대통령 역시 북한이 무언가를 먼저 해야 한다는 아, 정책적 입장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음.
그래서 지금의 상황은 바이든 후보가 아, 먼저 무언가 어, 북한에게 손을 내밀진 않겠지만 음. 만약 북한이 뭐 협상에 진지하게 임하겠다는 모습을 보일 경우에는 바이든 후보 역시 어, 트럼프 대통령과 마찬가지로 어, 북한과의 협상에는 적극적으로 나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근데 북한이 그동안 보여왔던 자세로 봤을 때 북한이 먼저 나서서 우리가 이거를 내줄 테니까 우리 대화에 나서서 한번 얘기를 해보자 이렇게 나설 가능성이 높지 않아 보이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러니까 그거는 지금 꼭 바이든 후보가 대통령이 됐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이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 이천십구 년 하노이 이후에는 북한이 계속 그런 입장을 견지하고 있는 것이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남은 것은 미국 정부의 변화나 어, 그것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것이 아니라 이천십구 년 하노이 이후에 북한이 협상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어, 생기는 문제라는 것이죠.
음.
그러면 우리들이 어, 이전에 봤던 어떤 깜짝 이벤트라든지 이런 것들은 기대를 안 하는 게 좋을까요? 어떻습니까?
어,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을 한다면 여전히 어, 정책의 진전과는 상관없는 깜짝 이벤트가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바이든 후보가 지금까지 해외 정상들과 만났을 때의 모습 등을 보면 어, 단순히 사진을 찍기 위한 어, 이벤트성의 만남은 아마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자, 어, 이런 바이든 상대로 해서 이제 우리 외교부가 이제 앞으로 어떤 정책을 펼칠지 어떻게 접근해 나갈지 이 부분도 어, 관심인데, 강경화 장관이 팔 일에 이제 방미를 해서 폼페이오 장관을 만난다고 합니다. 이때 폼페이오 장관을 만나러 갔을 때 지금 아직 최종 결과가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바이든 후보 측을 만날 것으로 보는지 아니면 만나야 하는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제 생각에 뭐 다음 주 초면은 최종 결과, 그러니까 공식적인 결과는 아니지만 아마 언론을 통해서 우리가 누가 승자인지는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아마도 트럼프 대통령은 승복하지 않았을 상황이 될 것 같고요.
음.
그런 경우라고 한다면 어, 우리의 외무장관이 공식적인 일정에서 어, 바이든 후보 측을 만나는 거는 아마 프로토콜에 맞지 않는 상황일 것 같습니다. 우리 외교부도 뭐 그 정도는 알 것 같고요. 그리고 뭐 굳이 이런 상황에서 바이든 후보 측을 지금 꼭 만나야 되는 뭐 그러한 상황은 아니고 이미 바이든 후보 측의 많은 인사들은 우리 정부와 과거부터 이미 교류가 있었고 또 외부에서 정부에 들어가려고 어, 들어간다고 생각이 되는 전문가 집단들도 어, 우리와 많은 교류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그 사람들의 생각을 우리가 만나지 않아서 모르거나 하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뭐 이번에 강경화 장관이 방미를 했을 때 뭐 무리해서 바이든 측, 바이든 측의 인사를 뭐 꼭 만나야 되는 그런 상황은 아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어, 센터장님 마지막으로 하나만 여쭤볼게요. 그 미중 사이에 과연 어, 바이든 후보가 이제 대통령이 된다면 어떻게 그 관계를 정립해 나갈지 이 부분이 관심인데, 앞서도 그 아시아 태평양 전략 그 얘기를 했었는데 우리나라가 포지셔닝을 어떻게 하는 게 맞다고 보시는지요?
일단은 우리의 국익이 어디에 있는가를 좀 판단하는 게 중요한 것이겠죠. 우리는 어, 민주주의와 자유시장 경제에서 우리의 국력이 어, 발달되어 왔는데 지금 이제 자유시장주의 경제에 이제 중국을 포용하는 상황에서 우리의 중국과의 관계가 매우 밀접해졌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중국이 과연 그 질서를 받아들이느냐 아니면 거부하느냐의 상황에 와 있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이제 곤혹스러운 처지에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네. 아, 미 대선 관련 얘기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우정엽 센터장님은 여기서 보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